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재영솔루텍 살펴보실 건데요. 굉장히 큰 상승 추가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말씀드렸던 게 재영솔루텍 같이 세력성 물량이 들어온 종목들을 사냥을 하고 있는데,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가격 라인이 1,000원이었죠. 대량 거래량 들어오고 눌렸을 때 1,000원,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눌렸을 때 1,700원 라인에서도 신규 매수 가능하고, 걱정하지 말고 추가 매수하라 말씀드렸습니다. 이 1,700원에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최소 2배 이상 수익이 나왔고, 1,000원대 사신 분들은 지금 500% 가까운 수익률로 달려가고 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결국에 지금 이제 목표가를 굉장히 큰 상승 나왔으니까 목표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인데, 재영솔루텍의 재료 자체는 단순히 카메라 모듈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AI나 전기차가 발전하면서 자율주행이 따라오고요. 그러다 보면은 카메라 기술이 굉장히 중요해졌고, 이거랑 이제 AI랑 결합시킬 수 있는, 결국에는 AI나 로봇도 시각 인식이 굉장히 중요한데 결국에 눈을 담당하는 거 아닙니까? 사람으로 따지면 이 테마를 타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두 가지 특징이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6개월 1년을 매집하고 올라가는 케이스가 있다. 세력들 매집형 종목에는. 그리고 재영솔루텍처럼 상승을 시키면서 매집과 함께 올라가는 경우가 있다. 재영솔루텍은 상승과 매집이 반복되기 때문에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이 나오는 척 하다가 한 차례씩 누릅니다. 개인 투자자 털어내고 재차 급등, 대량 거래량 또 터졌죠? 올라가는 척 하다가 한 차례 더 눌러주면서 개인 투자자 물량 털어내고 다시 올라가는. 최근에도 눌림 발생했을 때 절대로 쫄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 N자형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이 눌림이 발생했을 때 거래량을 보시면 거래량이 이제 평소 대비 줄어드는 모습을 계속해서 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눌림 발생했을 때 이게 전형적인 세력들이 끌어올리면서 매집과 동시에 이뤄지는 이러한 패턴들의 종목의 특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재료나 차트를 보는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재료나 차트는 뭐 당연히 뭐 아예 안 보자 뭐 이런 게 아니고, 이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세력들이 언제 빠져나갈지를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세력들이 빠져나가면 뭡니까? 결국에 인위적인 펌핑을 시켰기 때문에 세력 물량이 나오면 주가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그 전에 우리가 매도를 하려면 이 세력들의 평단을 기반으로 해서 목표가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검색식을 하나 만들어 놨죠. 목표가를 측정할 수 있는 세력성 종목에 해당할 수 있는 검색식인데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고요. 오늘 재영솔루텍 목표가까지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목표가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제공을 드리고 있는데, 한두 달 정도 사용을 해보시고 실제 뭐 적나라한 후기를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부족한 점이 있었으면 말씀을 주시고, 뭐 굉장히 큰 수익이 났다 하시면은 말 그대로 그 후기를 조금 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일단은 무료로 제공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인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검색기를 만들어 놓은 것 굉장히 지금 적중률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동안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강조드렸던 종목들 모두 목표가 검색기를 이용해서 매수가를 측정을 드렸죠. 그리고 지금 목표가가 정확하게 들어맞고 있고, 파란색 표시된 것은 목표가 성공했던 종목들, 빨간색은 아직 목표가 도달을 하지 않아서 끌고 가는 종목입니다. 뭐 50%, 60%, 101%. 그렇지만 목표가 검색기에 더 높은 목표가가 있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홀딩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 검색기를 드릴 테니까 한두 달 정도 사용해 보시고 만약에 정말 마음에 든다 하시면 그때 후기만 좀 써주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엄청나게 쓰기 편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쓰는지 좀 알려드릴 건데, 제가 삼성중공업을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6월 7월 달에 강조를 드렸었죠. 이때 당시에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강조드렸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검색기를 이용했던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검색기 사용 방법을 좀 아셔야 되는데, 일단 종목명 쓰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삼성중공업 종목명을 적어주셔야 되고, 뭐 지금 종목이 무조건 다 있는 것은 아닌데 시총 1000억이 넘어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제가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종목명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 전고점 가격 기입이라고 써있죠. 이때 당시에 전고점을 보시면 요 가격 라인입니다. 18,000원 라인대 정도 되죠. 이 18,000원을 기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18,000원을 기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매수 가능 가격이 나와요. 16,000원, 목표가 31,000원. 매수 가능 가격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16,000원까지 눌림 이후에 거의 최저점을 측정을 해주거든요. 세력들 입장에서 더 이상 밀리면 안 되는 구간이 우리 최저점 매수 가능 구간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17,000원 매수해도 되고 18,000원 매수해도 상관은 없어요. 분할 매수로 접근만 한다면 목표가까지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목표가 검색기에는 목표가가 31,000원으로 나왔습니다. 31,000원 나왔다라는 것은 31,000원 구간 오면 매도를 해야겠죠. 물론 조금 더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비교적 고점까지 올라갔죠. 그 이후로 눌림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지금은 언제 매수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어디까지 목표가를 끌고 가야 될지 보려면 최근에 전고점인 33,450원 요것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삼성중공업 적어주셔야 되고, 삼성중공업 적어주셨으면 전고점 가격에 33,450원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매수 가능 가격이 나오죠. 22,550원 최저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구간을 한번 선을 그어보면 22,500원 정도 되니까 과거 이제 뚫지 못했던 전고점 라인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저항작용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눌림이 발생했을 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세력들 평단을 추적해서 목표가가 나온 것을 보면 58,950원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물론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최근에 제가 또 사라고 해서 큰 수익을 드렸던 유튜브에 영상 찍었던 종목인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도 있죠. 한화시스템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그렇다면 한화시스템 제가 언제 매수를 드렸냐면 이 3월달, 4월달 부분에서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이때 당시에도 검색기를 이용해서 가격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요날 눌린 것을 보고 제가 요때죠. 31,000원, 2,000원 구간 계속 사라고 말씀을 드렸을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찬가지로 전고점이 한 42,000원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종목명에 한화시스템을 적어주시고 전고점이 42,000원 부근 됐었죠. 42,000원 기입을 하시면 매수 가능 가격이 31,100원이 나와요. 목표가 67,500원. 매수 가능 가격 31,100원 나왔었는데 31,100원 근처까지 떨어졌죠. 그 다음에 기가 막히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 목표가였던 67,500원보다 조금 더 올랐어요. 70,900원까지 오르고 눌림이 발생했는데 67,500원 정도면 거의 최고점이에요. 선을 그어보면 요 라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최저점 그리고 최고점에 매도를 할 수 있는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검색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받아가시고, 지금 계속해서 적중드리고 있는 종목들 역시 검색기로 나오는 것이니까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내가 만약에 구독만 하고 있다 하시면 누구나 지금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다. 다만 제가 계속 드리는 건 아니고요. 몇 개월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뭐 막 길게는 최대 6개월 정도? 인원이 어느 정도 찰 때까지는 배포를 드릴 거고, 받아가신 분들은 한두 달 정도 사용을 해보시고 문제가 있으면 저한테 질문 주시면 돼요. 뿐만 아니라 만약에 수익이 잘 났다 하시는 분들은 뭐 수익 인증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지금은 아예 생각이 없지만 나중에 이 프로그램을 완전하게 어플 같은 것으로 개발해가지고 정말로 출시까지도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좀 도움 좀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당장은 그냥 이렇게 기입하는 방식이지만 추가적으로 추후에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이 지금 인증 작업에 참가해 주신 분들 실제로 써보시고 그냥 본인이 느끼시고 리뷰 정도 해주시는 거예요. 리뷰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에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서로가 윈윈하는 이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작업에 참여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와도 그냥 무료로 제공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한데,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010-7513-5260이 제 번호예요. 010-7513-5260이 제 번호인데 목표가라고 남겨주세요. 목표가 검색기니까 목표가 남겨주시면 검색기를 한 분 한 분 드릴 거고, 어떻게 사용하는지까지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초보자분들도 그동안에 이제 목표가 설정이 힘드셨던 분들은 한번 그냥 재미로라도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분명 후회하시는 일 없을 겁니다.